요즘 부동산 시장이 완전 혼돈의 시기입니다. 오를지 내릴지 조금 오르는 것 같더니 또다시 가라앉는 분위기죠. 근데 앞으로 아파트 공급이 부족하고 건축비도 많이 올랐고 또 오른다고 하니 어, 분명히 아파트 가격은 오를 것이다. 그럼 어느 시점에 사야 하나? 지금 모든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이죠. 언제 사야 하나? 하지만 그 매수 시점보다 지금 현 상황에서 더 중요한 건 이 부동산 시장이 불안정하고 혼돈의 시기인 만큼 이럴 때일수록 급매물이 나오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우선 급매물 매수 타이밍을 보면서 어느 시점에 또 매수해야 되는지 고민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급매 잡는 법, 어떻게 잡아야 되나? 첫 번째로 일단 급매물을 찾아야겠죠. 두 번째는 급매물을 찾았을 때 협상도 해야겠죠. 세 번째는 급매물이 나왔을 때 어떻게 잡아야 되나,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급매물이 나왔는데도 못 잡는다면 당연히 헛수고죠. 클로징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단계들을 차근차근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급매물을 찾아라. 그러면 급매물을 어떻게 찾냐? 얼마가 적정한 금액일까? 급매물을 찾는데 적정한 금액부터 일단 정해야겠죠. 급매라고 해서 반값에 사겠다? 부동산 가서 칠억이 시세인데 삼억, 사억 매물 나오면 연락달라. 연락이 올까요? 전혀 연락이 오지 않겠죠. 물론 부동산 소장님이 적어서 접수는 해놓을 수 있습니다. 연락처 물어보고 적어놓겠죠. 하지만 당신이 나간 다음에 그 연락처는 분명히 쓰레기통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연락을 기다리면 연락이 올까요? 사실 아이엠에프 때도 반토막 난 적은 없어요. 평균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천팔 년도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왔을 때에도 반값 할인은 없었습니다. 미분양난 현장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등 통으로 매입을 해서 소비자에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해서 분양한 적은 있었습니다. 최근 어, 대구 사례를 볼까요? 미분양의 무덤이라고 하는 대구. 그런 대구에서 최근에 완판 현장이 몇 군데 나왔죠. 어, 대구 최고의 학군이라고 얘기하는 수성구. 수성구에서도 후분양 단지였던 만촌동 자이른에는 분양가의 십칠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하는 특별 분양에 나서서 분양을 했습니다. 달서구 두류역 서한포레스트는 한 십오 퍼센트 할인을 했었죠. 이런저런 상황을 감안했을 때 적정 급매 가격은 매물 가격이나 실거래된 시세에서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빠지면 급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뭐 아파트 위치나 입지, 뭐 그 현장에 맞는 가격이 별도로 있겠죠. 그래서 이런 적정한 급매물이 나왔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보겠습니다. 급매물을 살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시세 파악이죠. 손품을 팔아야 됩니다. 예전에는 발품을 팔아라, 뭐 부동산마다 돌면서 발품을 팔아라. 하지만 지금은 워낙 정보화 시대에 부동산 앱이 발달되어 있어서 일단 손품으로 팝니다. 어떻게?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시세 파악 또는 뭐 각종 앱, 그 중에서 뭐 아파트 실거래가, 아실이란 앱을 이용하는 것이 좋겠죠. 최근 그래서 이제 실거래에 대한 가격과 현재 매물 가격을 파악을 합니다. 근데 시세 파악하기 전에 한 가지 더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있죠. 당연히 나의 자금, 보유 자금을 확인해야 됩니다. 내 보유 자금 얼마가 융통이 될 건지, 그래서 그 보유 자금에 맞춰서 대출 계획도 세워야겠죠. 그 다음에 지역을 선택합니다. 지역과 내가 사고 싶은, 살고 싶은 아파트 단지를 정해야겠죠. 한 세 개 단지 정도로 요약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런 다음에 어, 단지가 선택이 되었다면 당연히 시세 파악을 해야겠죠. 최근 실거래가 신고라든가 아니면 현재 매물 나와 있는 것들, 남향이 얼마이며 동향은 얼마이며 로얄동, 층별 시세 등등 지금 적정 시세가 얼마인지, 그리고 매물이 얼마에 나와 있는지 당연히 파악해야겠죠. 자, 그래서 지금 어, 지역과 내가 가고자 하는, 사고자 하는 단지, 그 다음에 시세 파악이 어느 정도 됐다면 이제는 발품을 팔아야겠죠. 찾으러 다녀야겠죠. 내가 직접 현장을 보고 현장을 가보고 현장 부동산을. 근데 항상 급매물을 찾는다고 하면 일반적으로 하는 말이 부동산과 친해져라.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좀 드리자면, 좀 더 실력 있는 공인중개사 부동산을 찾는 법, 외부 간판의 등록번호를 봐라. 등록번호에 이공일칠 또는 이공이삼 등이 표시되어 있다면 이공일칠 년도에 개업했다, 이공이삼 년도에 개업했다는 내용입니다. 아무래도 동네에서 오래된 부동산이 뭐 내용을 많이 알겠죠. 그래서 다시 친해지는 방법으로 돌아가면 부동산과 친해져라. 박카스 한 박스를 들고 와서 인사해라. 뭐 대부분 이런 얘기들이죠. 그렇게 한다고 근데 친해질까요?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친해지냐? 제 이십 년 중개 경력을 조금 녹여서 말씀을 드리면, 부동산들도 바보가 아니에요. 손님이 왔다고 해서 그 손님을 귀하게 생각하고 꼭 그분을 내 손님으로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할까요? 그렇지 않죠. 일단 부동산들도 먼저 손님의 간을 봅니다. 무엇을 살려고 왔는지, 현재 자금 유통이 얼마나 되는지, 정말 실고객인지 파악을 합니다. 왜? 부동산 입장에서는 헛수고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변호사는 소송 의뢰 접수와 함께 뭐 착수금도 받고 수임료를 받고, 또 사건 마무리가 되면 성공 보수도 받습니다. 변호사도 법무사도 비용을 받고 움직이죠. 하지만 공인중개사는 물건 안내를 백 번, 천 번 하더라도 계약이 안 되면 수수료를 받지 못합니다. 헛수고하는 것이죠. 이런 헛수고하는 부분을 줄이려고 선택을 합니다. 간을 봅니다. 손님을 가려받는다는 건 아니에요. 또 부동산에는 뭐 그냥 물건 구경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또 구경하러 와서 몇 동 몇 호 어떤 물건이 나와 있는지를 보고 뭐 훔쳐가기도 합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 헛수고하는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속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손님의 상황을 보죠. 뭐 정말 실손님인지, 그래서 내가 진짜 급매물을 찾아서 준다면 계약이 이루어질지를 보겠죠. 그래서 급매물을 찾는다면 나의 상황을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급매물이 나왔을 때 뭐 바로 송금을 해줄 수 있는지 뭐 그런 내용들을 자세하게 얘기해 주는 것이 좋겠죠. 또 서두에 얘기했던 싼 가격, 적정한 급매 가격을 제시를 해야겠죠. 그러면 부동산에서도 여러분들을 실고객이라 생각하고 급매물이 나왔을 경우에 연락 올 가능성이 많을 것입니다. 공인중개사도 당연히 여러분을 파악을 하겠죠. 당연히 얼마 갖고 있는지 물어볼 수도 있고, 또 돌려서 몇 가지 질문을 합니다. 간접적으로 간을 보죠. 뭐 사는 곳, 직장, 직업, 가족관계 등등 직간접적으로 파악을 합니다.
그 다음에 급매물이 나왔을 때 협상이 필요하다면 협상을 해야겠죠. 밀고 당기기. 뭐 당연히 매도의 입장에서는 많이 받고 싶고 또 매수의 입장에서는 적게 주고 싶은 게 당연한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러면 협상을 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제일 좋을